다이아몬드베이카지노 코믹 쇼츠 제9막 실력이냐 운빨이냐. 고광태, 즉 저 녀석은 순전히 운이야. 운이라고. 젠장, 진정한 실력은 바로 나 같은 베테랑에게서 나오는 거지. 태풍, 에이, 그냥 운이 좋은 날도 있는 거죠. 하. 고광태, 좋아. 그럼 한판 붙는 거다. 종목은 나의 주 종목. 포커. 내 녀석의 운빨을 영원히 끊어주마. 포커 대결. 과연 승자는? 고광태는 회심의 미소를 지으며 스트레이트 플러시를 보여준다. 태풍은 얼떨결에 모든 칩을 밀어넣으며 올인을 외쳤는데 그의 패는 놀랍게도 로열 스트레이트 플러시. 고광태, 혀, 로열이라니. 태풍, 역시 운은 나를 버리지 않는구만. 아싸. 고광태의 라이벌 의식은 과연 언제쯤 사그라들까요? 다음 이야기도 놓치지 마세요.